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티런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눈 오는 날 달리기, 그리고 눈 온 다음 날 달리기입니다. 지금 제 옆에 식기세척기가 돌아가고 있어서 소음이 조금 <laughs> 들어갈 수 있는데요. 그냥 예, 식기세척기 에이에스엠알이다 생각하시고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번 주 토요일에 눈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제가 사는 지역에. 어, 낮이었는데 눈이 펑펑 내렸어요. 펑펑이 아니라 진짜 쏟아지듯이 내렸죠. 아, 그, 그때 눈 내리는 거 보고 와, 지금 달리면 진짜 재밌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음, 아쉽게도 저는 그때 저희 아이랑 나가서 음, 같이 노느라고 눈이 내릴 땐 달리지 못하고 눈이 그치고 난 다음에 저녁에 달리기를 했습니다.
<laughs> 맞았다?
아마 앞으로도 눈이 내리는 날들이 굉장히 많을 건데요. 어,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들 잘 좀 들으시고 달리기를 하시면 눈 오는 날 달리기 하실 때 조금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눈 오는 날 달리기 하실 때는 세 가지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추위, 그리고 두 번째는 미끄러움, 세 번째는 불가시성입니다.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위인데요. 여러분들 아마 이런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눈 오는 날은 날씨가 굉장히 포근하다. 틀린 말 아닙니다. 눈 오는 날은 실제로 그 눈이 그 뭐라 해야 되죠? 열을 발산한다고 해야 되나요? 어느 정도. 그래서 좀 포근한 그런 날씨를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눈이 내리는 눈의 종류라든지 눈이 내리는 형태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 소복소복 이렇게 조용히 눈이 내릴 때는 굉장히 날씨가 포근한 느낌을 받으시지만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약간 쌀이 눈 같은 그런 눈, 이런 상태에서는 평소보다 오히려 더 추위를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눈이 내리지만 굉장히 건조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더 춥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눈이 온다고 해서 무작정 포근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그래도 꼭 현재 기온을 확인하시는 게 좋고요. 예전에 제가 그 추위 기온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한 가지 중요한 변수가 더 있다고 그랬죠? 기억하시나요? 네, 바로 풍속입니다. 풍속도 함, 항상 함께 확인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풍속이 여러분들의 체감 온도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날씨 앱을 보실 때 항상 기온, 풍속, 그리고 체감 온도가 같이 표시, 같이 표시되는 앱이 있는데 그런 것도 표시된다면 그것까지 함께 보셔서 현재 밖에 추위를 단순히 기온만 보시고 판단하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눈도 물입니다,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눈이 우리 몸에 이렇게 내려앉았을 때 어, 털면 되지, 그거 뭐 흘러내리잖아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달리기를 하면 우리 몸에서 열이 나잖아요. 그래서 눈이 내렸을 때 의외로 여기 쌓이자마자 녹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모자에도 쌓이기도 하고요. 이런 위에 자켓에 쌓이기도 하고, 신발은 신발 위에 쌓이기도 하지만 눈밭을 달릴 때 그 눈이 이렇게 발이 눈에 걸리거나 하면서 이 눈이 신발에 묻는 경우가 굉-, 묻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 이게 젖어가지고 추위를 느끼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재킷 같은 경우에는 방수까지는 아니더라도 발수가 되는 그런 재킷을 입으시는 게 좋고요. 러닝화 같은 경우에 우리 보통 러닝화가 통기를 잘하기 위해서 어퍼 부분이 메쉬로 만들어지거나 혹은 뭐 니트 같은 바람이 잘 통하는 니트로 만들어지는데, 이게 눈이 쌓이게 되면 정말 쫙 물이 안으로 쑥쑥쑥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위에다가 방수 스프레이를 한번 뿌리신다거나, 아니면 방수 스프레이가 조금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테이핑하는 거 있죠. 근육에 테이핑하는 거, 그런 테이프 같은 거 다이소나 이런 데 가시면 굉장히 싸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신발 어퍼 위쪽에다가 붙여서 물이 스며드는 것들을 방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눈 내리는 날 추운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 추위 조심하시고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미끄러움입니다. 아무래도 눈은 미끄럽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겁니다. 그렇죠. 사실 일반 눈이 내리지 않은 평지를 달리는 것보다 눈이 내린 날은 훨씬 더 미끄러울 겁니다. 자, 그런데 사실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눈이 좀 쌓인 날 달려보시면요, 눈이 소복히 쌓이고 그 눈을 밟았을 때 의외로 여러분들이 걱정한 것만큼은 많이 미끄럽지 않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히려 어디가 더 미끄럽냐면요, 다른 누군가가 이미 한번 밟았던, 그래서 발자국이 표시된 부분 있죠? 거기를 밟으면 훨씬 더 미끄럽습니다. 우린 보통 반대로 생각해요. 어, 저기 누군가가 밟고 지나갔네? 저기 눈이 쌓여있지 않으니까 훨씬 더 덜 미끄럽겠지라고 생각할 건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쌓이는 눈을 우리가 발로 이렇게 눌리게 되면 그 순간 눈이 녹게 되고요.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녹게 되고 바닥이나 기온이 굉장히 차갑기 때문에 이 녹아내린 물이 순간적으로 얼게 됩니다. 그러니까 발자국이 표시된 부분은 사실 그쪽은 얼음, 얼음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좀 더 편합니다.
그래서 달리기 하실 때 가급적 남이 밟았던 곳을 밟지 마시고 차라리, 차라리 그냥 눈이 하얗게 눈이 쌓여있는 그곳을 밟고 달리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자, 그리고 음, 아무래도 저희가 눈이 오는 날은 우리가 사람이 이 미끄러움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나는 안 그래야지라고 생각하지만 본능적으로 우리 몸이 굉장히 긴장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 오는 날 달리기를 많이 하셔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좀 덜 하겠지만 달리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혹은 처음으로 눈 오는 날 달리기를 하신다 하면은 굉장히 우리 몸이 좀 긴장하는 상태가 될 거예요. 뭐 여러분들은 못 느끼시겠, 못 느끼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근육이 바짝 긴장한 상태인데 여러분들이 평소와 비슷한 그런 페이스로 달리기를 한다? 그러면 굉장히 무리하면서 달리시는 게 됩니다. 저는 눈 오는 날 달리기 할 때 가급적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페이스를 낮춰서 달리기를 하라고 얘기를 드리거든요. 제가 평소에 한 육 분 페이스 정도 달리니까 눈 오는 날은 칠 분이 좀 넘어가는 페이스로 달리게 되면 이십 퍼센트 정도 천천히 달리는 게 될 겁니다. 이렇게 달리면 운동 효과가 안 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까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근육이 훨씬 더 긴장하고 많이 쓰-, 근육을 많이 쓰면서 달리기를 하게 돼요. 그리고 알게 모르게 조금씩 미끌릴 때마다 우리 근육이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페이스를 이십 퍼센트 낮추더라도 실제 달리기를 끝내고 나면 여러분들 평소 페이스랑 달린 거랑 거의 비슷한 그런 피로도를 느끼시게 될 거예요. 다르게 얘기하자면 눈이 오는 날 평소 페이스처럼 달리면 근육이 오히려, 어, 좀 overworking을 해서 근육을 다치시거나 달리고 난 다음에 극도의 피로감을 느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뭐 눈에, 눈이 쌓인 걸 밟으면 좀 덜 미끄럽다라고 하지만 어쨌든 미끄럽기는 미끄럽습니다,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착지 같은 거 하실 때 좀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midfoot 같은 거 하면은 좀 좋다 이런, 뭐 사실은 힐 스트라이크를 밟는, 밟는 것보다는 midfoot이 조금 더 안전하긴 하겠죠. 하지만 이 자세만큼이나 중요한 게 보폭입니다. 여러분들 겨울 달리기, 눈 오는 날 달리기를 하실 때는 보폭을 절대 늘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발 중간이 먼저 닿는 midfoot으로 달린다고 하더라도 보폭을 늘리게 되면 발이 위에서 찍는 게 아니라 약간 앞에서 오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마찰이 이렇게 발생하기 때문에 미끌렸을 때 넘어질 수 있죠. 혹은 정말 발을 이렇게 가운데가 먼저 닿도록 수직으로 떨어지게 달린다고 하더라도 발을 뒤로 밀게 되잖아요. 이 미는 순간 또 미끄러짐이 많이 발생합니다. 보폭을 크게 하기 위해서는 발을 많이 밀게 되는데 그때 갑자기 뒤로 헛발질 하듯이 쑥 밀게 되면서 사람이 앞으로 꼬꾸라지는 거, 혹은 착지할 때 뒤로 넘어지는 그런 케이스가 발생합니다. 눈이 올 때는 절대로 보폭을 늘리지 마시고요. 평소보다 보폭을 조금 더 줄이시고 내가 조금 더 그냥 빨리 달리고 싶은데 라는 욕심이 드신다면 차라리 cadence를 높이는, 그러니까 다리를 좀 더 빨리 움직이는 방식으로 속도를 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 페이스가 육 분 오십 초, 사십 초 정도 페이스입니다. 평소보다는 좀 천천히 달리고 있는 편인데요. 바닥이 굉장히 얼어 있거든요. 네, 거의 빙판길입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지금. 어, 지금 이런 빙판길을 걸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제가 페이스를 낮추고 보폭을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발목 쪽에 부담이 굉장히 많이 갑니다. 순간순간 조금씩 미-, 미끌리잖아요. 그런 미끌리는 것들을 좀 보정을 해주기 위해서 발목이 굉장히 힘을 많이 쓰는 거죠. 벌써부터 이제 일 점 육 킬로미터 달렸는데 벌써부터 발목에 무리가 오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힘드네요. 어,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좀 얘기를 드릴 거예요. 드릴게요. 세 번째는 불가시성입니다. 불가시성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제가 방금 막 만들어낸 거예요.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순간적으로 만들어낸 말인데, 이걸 굳이 풀어서 설명드리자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조심해라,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 눈이 내리는 날 달리기를 하시게 되면 그 눈 때문에 시야를 굉장히 많이 가립니다. 어떤 날은 눈이 내리는 날 저기 안개가 낀 것처럼 한 삼십 미터 이상 멀게가 좀 잘 안 보이는 그런 케이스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음, 눈이 내릴 때 눈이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눈이 얼굴이나 눈 같은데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눈을 제대로 못 떠서 앞을 잘 못 보는 경우도 있고, 저처럼 안경을 쓰는 케이스라면 눈 안으로 눈이 들어와서 눈을 찌푸리는 경우는 없겠지만 이 안경 아래 눈이 묻, 붙, 붙어요. 그러니까 비가 오면 차라리 물이니까 흘러내리기라도 하지, 눈은요 여기 붙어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녹는 날 잘 녹지도 않아요. 추우니까. 달리고 있으니까 바람이 불잖아요. 그러니까 잘 안 녹는단 말이에요. 이 눈이 점점 점점 안경에 쌓이면서 얼어가지고요, 하얗게 얼음이 생깁니다. 당연히 앞이 잘 보이지 않겠죠. 게다가 제가 달리면서 이 김이 나와서 안쪽은 또 김이 서리고 바깥은 눈이 붙어 있고 이러면 최악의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시야를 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눈이 많이 내릴 때는 창이 있는 모자 있죠. 겨울에는 아무래도 비니 같은 걸 많이 쓰실 텐데 눈이 오는 날은 비니도 뭐 나쁘진 않지만 눈이 많이 내릴 때는 창이 있는 모자를 쓰시면 네, 이게 좀 눈을 막아주니까 달리기 하실 때 조금 더 편하게 달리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얘기 드린 거는 그 시야에 대한 부분인데요. 눈 때문에 시야가 가려지는 거 얘기인데, 이 불가시성에서 지금 제가 얘기 드린 이 두 번째 케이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뭐냐면요, 눈에 가려진 그 바닥입니다.
실제로 눈이 굉장히 많이 오는 날 달리기를 해보시면요, 내가 평소에 굉장히 자주 달렸던 길임에도 불구하고 바닥이 보이지 않아서 어디로 달려야 될지를 모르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만 믿고 그냥 달렸다가 약간 그 보도블럭 난간 같은 거 이렇게, 혹은 구덩이라든지 혹은 눈 안에 보이지 않는 돌멩이 같은 것들이 있는 케이스, 그런 경우에 그걸 잘못 밟아가지고 발목을 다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눈 아래에 뭐가 있을지 모른다라는 어떤 어느 정도의 긴장감을 가지시고 달리시는 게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눈이 오리, 눈이 달리, 눈이 내릴 때는 <laughs> 말이 이렇게 안 되지. 눈이 내릴 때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정말 너무너무 많이 달려서 길이 훤하다, 그리고 저기는 정말 바닥이 굉장히 평탄한 그런 안전한 곳이다 라고 확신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달리시는 게 좋습니다. 눈이 조금 쌓였다면 당연히 지면이 보이겠지만 많이 쌓였을 땐 정말 눈이 안 보여요. 바닥이 안 보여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좀 생각하시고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안양천과 트랙을 달리는데, 안양천도 그 자전거 길이나 그 사람이 걷는 길 있죠. 그 산책길, 그쪽을 달리지 다른 곳은 웬만하면 잘 안 달립니다. 진짜 위험하기 때문이죠. 자, 오늘 제가 방금 달리기를 하고 와서 달리기 하면서 계속 생각했어요. 눈 오는 날 달리기 어떻게 조심해야 되지? 그래서 그때 생각난 것들 위주로 우선은 좀 얘기를 드렸는데, 아마 이 영상을 찍고 나면 아 맞다, 그거 얘기해야 되는데 깜빡했다, 이런 게 <laughs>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그런 것들은 제가 뭐 추가 영상으로 찍거나 아니면 심야 러닝 토크 같은 그런 라디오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방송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추가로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얘기 드릴 거는요. 눈이 오는 날 달리기는 정말 특별한 경험을 줍니다. 여러분들 일 년에 눈이 내리는 날 달릴 수 있는 그런 날이 며칠쯤 될 것 같으세요? 제가 십사 년간 달리기를 하면서 확실하게 숫자를 세어보진 않았지만요. 제 체감상 어떻냐면 일 년에 눈 오는 날 달리기를 할 수 있는 날이 삼 일, 사 일 정도밖에는 안 됐던 것 같아요. 어, 눈이 막 내리고 있는데 밖에 제가 막 근무를 하고 있어서 달리기를 못 하거나, 눈이 오긴 오지만 이게 쌓일 만큼 내리는 게 아니거나, 그래서 금방 녹아서 비처럼 되어버리거나 이런 케이스가 많아, 많았고요. 정말 눈이 소복히 내리고 이쁘게 내릴 때 제가 달려본 그런 날은 일 년에 진짜 삼 일 될까 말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눈 오는 날 달리기를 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굉장히 지금 내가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다 생각하시고요. 페이스만 낮추시고 중간중간 달리다가 잠시 멈춰서서 이렇게 눈 내리는 풍경도 보시고 하면 정말 즐겁게 달리실 수 있으니까 다음번 눈 내릴 때는 여러분들 용기 내셔서 한번 나가시고요. 다만 부상은 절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쳐놓고 괜히 저 민티런이 달리라고 해가지고 달렸다가 부상당했다 이러지 마시고 천천히 편안하게 즐기듯이 달리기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민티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